살.
뭐야?
이거 이어폰 한쪽 빼고 해야겠다. 너무 무섭다.
야, 이거 와. 밖에 들렸지? 밖에 들렸지?
어.
레이더 써.
아씨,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우리?
입막 당한 거 아니야?
어떻게? 오는데?
잠깐만, 내가
튀어.
진짜 붙지마, 붙지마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온다. 온다.
와, 많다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밑으로 돌자 그냥. 아니, 여기 홀딩 할래 그냥?
여기 홀딩도 나쁘진 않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Hello there.
온다, 왔다, 왔다.
왔어, 왔어, 왔어.
하나 더, 하나 더.
야, 나가자, 나가자. 이거 화장실로 가야 돼.
야, 파밍하는 두 명 뭐야?
야, 나,
너희 어디야? 어디야?
나 3층, 나 3층.
화장실로 들어와, 화장실로.
가고 있어.
아, 가는 중, 가는 중.
이게 뭐야?
나 아예 안에서 일하고 있다 얘들아.
야, 사람 한 명 죽인 거 같아.
나도 힐 좀.
집에 놀래라.
야, 이거 앞에 죽인 거 사람 내가 죽였거든?
사람이야?
어.
오, 야, 얘 사람이다. 킬라가 MP7 사람이야.
나 이거 그냥 죽는다 이거.
문 닫고, 문 닫고 중앙으로 와. 문 닫고 중앙으로.
기다려봐, 한 명 온다.
오케이. 문 문 닫고 올게.
문 닫아, 문 닫아. 아우, 아파. 나 양팔 나갔어. 좌측 help.
좌측?
버그 걸렸어. 버그 걸려가지고.
왼쪽, 왼쪽.
어, 이거 너구나. 오케이.
<laughs> 이게 뭔 지랄이야. <laughs>
쟤도 레이더야?
다 레이더야, 다 레이더. 안 있네.
어, 유저 내가 죽였으니까 나머지 다 레이더야지.
나 매우 아파.
못 들어가네 여기.
일어나.
나야, 수류탄.
어, 올라오네.
야, 이거 어그로 끌려면 총소리 좀 내야 돼. 그래야 와. 이쪽 온다.
오케이.
발소리, 발소리 들리지?
어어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짜샤.
아니 이거 아, 씨발 뭐야?
응?
총알 뭐야 방금?
아니, RR로 벽 찍는 거야.
어.
아, 씨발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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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붙으면 안 되겠다, 씨.
Hi.
안 죽었는데?
뭐야? 아, 여기 가게 안 나오네. 가게 별로다 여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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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문 그냥 열어놔라 그냥. 어차피 계속 볼 거니까.
발로 좀 차 좀 더 오잖아.
오겠다.
문 열까?
그냥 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픈. 밖에.
개 많아, 개 많아. 둘, 둘, 둘. 교대, 교대. 나 장전 좀.
나 죽겠다.
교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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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대.
야, 나 초계피. 나 화면 빨개. 지금 피 8 남았어, 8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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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야, 씨. <laughs> 3명 있었어.
오야, 야. 오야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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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아, 씨발. 나 껴서 죽었어, 씨.
야, 왼쪽 밀렸다.
나 꼈어, 문에.
뭐야?
아, 씨.
야, 레이더 글로 간다. 레이더 글로 간다. 중앙으로 달렸어, 레이더.
어?
와씨.
어, 뭐야?
레이더 중앙으로 달렸다니까?
죽여 죽여.
MP7 싸움빨, MP7 싸움빨. AK는 없네. AK 다 죽이면 되네.
그런 것까지 구별할 수 있어?
맞아, 이거.
그럼. 야, 실제 전장에서 구별해야 돼.
지랄하네.
헬멧 무슨 색깔이야, 다?
옆에 있는 사람들 쏠 거잖아. 실제 전장에.
아니, 옆에 있는 사람도 구별 못하는데 씨발 그런 거 어떻게 구별을 해?
헬멧 구별하는 게 제일 쉬워.
나 어차피 사구잖아.
야간인데?
다 사구 아니야?
나 사고.
아니야, 아니야. 나 49, 19야.
나 19인데?
와 씨. 아니 여기서 돈을 아끼면 어떡해.
와, T7까지는.
아, 이거 쓰던 거 있어, 쓰던 거 있어.
야, 헬멧도 6P47이야.
야,
하.
너무해.
쓰던 거, 쓰던 거.
야, 샤워실로 일단 달려가지고 문 막자.
그래야겠다.
일단 막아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.
먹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.
똑같은 데다. 똑같은 데, 똑같은.
고.
달려.
가.
가.
간다잉.
야, 라이트 꺼.
오, 위에.
라이트 꺼, 라이트 꺼.
아, 라이트.
앞에 발소리.
야, 이제 들어오는 거 다 죽인다, 이제 오른쪽.
다운, 다운.
하나 컷이다.
하나 다운.
야, 얘 총 어디 갔어?
아니 아니.
유후.
아, 이 새끼 총 어디 갔어? 집어 먹고
누가
바로 먹었지.
왔냐, 설마?
먹었겠지?
미친놈이네, 이거? 총 뭐였는데?
DT, DT.
아, 씨발.
자, 넣었어.
Breaching하면 와, 얘네.
나 문 앞에 있어야 돼.
이러면 수류탄.
어, 뭐야?
내가 던진 거야.
진짜 누구야?
밖에 있어.
아, 앞에 있다. 자,
<laughs> 양쪽 breach하고 난리 났다. 여기 욕하고 저쪽 breach하고 난리 났다.
Come on, that guy.
라보테 라보테.
Bastard. You need to be worried about Bear.
안 오는
안 오는데? 문 열어볼까?
야간이어서 그런가?
이거 10분 되면 나가자. 유튜브 나오니까.
응, 육해 볼 거야.
짭짓.
Behind my ass.
High mobility.
다 먹어, 다.
다운.
Wonder what's around here.
오,
기다려.
나 죽인다.
수류탄 잘못 던졌어.
오, 쉣.
It's me.
<laughs>
All right.
온다. 우리 앞에 소리 난다.
나 수수 좀 할게, 여기서.
어, 왔다. 온다, 온다, 온다. 다운.
봐줘.
야, 문 닫고 올게. 뒤에 봐줘. 어, 자, 소리 난다.
이게 뭐야?
소리 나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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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후레쉬 있어, 후레쉬 있어.
왼쪽 온다.
온다, 온다.
왼쪽 온다.
응.
오! 오, 뭐야, 누가.
나이스, 나이스.
있다, 있다, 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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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
아, 못 쏴줘, 못 쏴줘.
나 반대 볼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괜찮아. 내가 할게, 할게.
아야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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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어떻게 몰핀을 빨았는데 체력이 17이냐?
장전. 오, 야, 야, 나 장전 중인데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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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씨, 와, 장전할 때 딱 들어오냐? 오케이, 문 닫는다.
야, 이 젠토는 국민 갑바 되겠냐?
아, 이게 총신이 길어가지고 이게 좀 총이 들리네, 자꾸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온다. 다운.
나이스.
서서 죽었어. 문 닫고 올게, 다시. 온다, 온다.
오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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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근데 야간이 초반에 안 오다가 갑자기 많이 와. 잡았고.
죽었어?
어.
오케이.
나 출혈 두 번. 두 번.
나 이 소리는 못 들었다.
나도 못 들었어. 얘 앉아서 오더라. 나 치료 좀?
네.
그는 솔플러야. 나 아이팍 좀 빼올게.
오!
응.
야, 배틀필드 얼마나 했는데.
뭐야.
<laughs>
와, M4. 챙겨, 일단 챙겨.
나왔어 밖에? 내려갔다.
오!
브릿지 뭐야, 브릿지 뭐야?
내가 했어.
아이, 맞다,
나 밖에 나왔어.
약간 팩토리 어느 정도 나오는지 모르니까 우리가.
맞지.
이거 지금 먹고 나가자.
여기 오지도 못해.
야, 뒤에 봐줄 테니까 먹어라.
자.
먹어, 먹어.
접어 접어 장사 접어.
먼저 먹어. 다 털었어?
거진?
나 먹는다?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야, 못 뛰어. 아예 못 뛰어. 초가족이어서. 아, 아드.
뭘 그렇게 많이 먹는 거야?
나 반대편 1층 반대편 1층.
아드 들고 올걸.
2층 안 열었는데?
닫은 거 같은데, 여기?
내가 문 닫았어 내가.
철소리 난다, 여기. 온다.
레이더다, 레이더. 들어올 때 얘기해.
어, 뭐야?
어 미안. 어 뭐야 너 나온 거였어?
아니, 나 나갔다니까.
미안 미안 미안.
저 새끼 말 안 했어?
아니, 아씨.
뭐야?
아니, 나간다고 얘기했잖아.
다운, 다운.
아.
저쪽에서 싸워 들렸어요. 죄송.
아이, 씨발.
뭐야, 죽었어?
어?
너를 내가 뚫어버렸어.
밖에 먹어, 가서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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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싸. 입 하나 줄였다 아싸.
아싸, 입 하나 줄었고.
아이템, 웨폰 케이스 갖고 와라.
뭔
뽕 안 되고
입고 있었다.
소리야.
있다.
죽으면 끝이야 여기는. 야, 여기서 N 눌러봐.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.
도움이 안 돼 있다고?
Deep Dark
쉣.
왜?
Fantasies.
레이저밖에 안 보여.
아무것도 안 돼 있어?
웨폰 케이스.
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네.
야, 슬 나가야 돼. 우리 초가족 때문에 걷는 거 하면은 슬 가야 돼.
아.
나 살려줘. 누가 어보해줘요.
그냥 내려와요.
어딨어? 가방 어딨어?
나 아직 화장실이야.
빨리 빨리 나와.
화장실에 있는 거 데려와 빨리.
배 아파.
어딨어?
가고 있어요.
가방 버려. 내가 좀 체력이 좀 있으니까.
오케이. 아, 그런 식으로. 굴려, 굴려, 굴려.
오 아이템 케이스.
오케이.
누구 거냐 이거?
그렇지.
좋았어, 좋았어. 야,
웨폰 케이스다, 웨폰 케이스.
탈출이다.
웨폰 케이스.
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야, 안 나와. 됐다. 씨.
불가 풀지 마.
깜짝 놀랐잖아.